경북의 5.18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경북 도민들이 광주를 인식하는 시각, 이건 어떻다고 보시나요? 이 광주의 아픔을 잘 이해하고 있다고 보시나요?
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생소한 것 같아요.
네.
제 또래 광주의 청년들만 해도 어릴 때부터 5.18에 대한 교육이라든가 또 가족들 중에 희생자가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역사를 학습을 하는데, 우리 경북 지역 같은 경우는 80년대 왜곡된 정보를 만들어낸 신군부의 지지 기반이다 보니까 좀 문제를 왜곡해서 인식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특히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정치적인 문제를 지역 문제랑 엮어서 갈라치기 했던 어떤 신군부의 분할 통치 전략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민주화냐 독재냐 했을 때 본인들의 정통성이 약하다 보니 우리가 남이가 경상도 전라도로 갈라치기를 했던 것이죠. 사실 5.18 문제는 진보든 보수든 어디서 살든 간에 부당하다 하고 연대할 수 있는 문제인데, 마치 5.18에 대한 문제 제기를 영호남으로 이렇게 지역주의를 조장한 정치권의 가장 큰 책임으로 우리 지역에서 조금 5.18 문제가 생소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5.18 문제를 광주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지역의 문제다라고 인식을 하게끔 하는 다양한 활동들이 되게 절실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